예, 안녕하세요. 아니, 일단 아, 여기 향해서 이쪽에. 예, 지금 삼백십구 호 법정에 와 있는데요. 지금 동해일출 티비에 우리 김창호 목자님이 어, 토요일 날 갑자기 체포되셔가지고 조사를 받, 받았는데 에, 구속영장이 청구됐어요. 그래서 오늘 세 시에 재판이 있습니다. 제가 변호인으로서 오늘 참석하게 됐는데요. 이거를 그러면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들고 계세요. 우리 동해일출 티비 애청자분들과 같이 와 있습니다. 에, 우리 아니 대표님 오셔야 돼요.
대표님 옆에 있으래.
우리 대, 대표님이세요?
허 대표님이세요.
아, 우리 허상훈 대표님도 관련 피의자인데, 예, 아무튼 종로경찰서에서 그 사건이 두 건이 있었고, 거기에 랑 이제 남대문 경찰서에서 네 건이 있는데, 그거랑 지금 병합해 가지고 토요일부터 조사를 받으셨습니다.
그냥 화면이 뿌였네요.
제가 처음에 이 사건을 한 삼 주 전인가 어, 맡게 됐었는데, 어, 그때까지만 해도 이 남대문 경찰서의 계류 중인 사건에 대해서 어, 제가 알, 알지 못해서, 알지 못했는데 이게 네 번이나 출석을 안 하셨던 상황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긴급하게 체포가 돼버렸는데, 에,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제가 계속 입회를 해서 옆에서 도움을 드리고 했습니다만은, 어, 사실 지금 이게 구속영장이 청구될 만한 사안은 아니에요. 어, 근데도 이게 청구된 게 제가 보기에는 그 김상진 보수 유튜버에 대해서 구속됐던 그 사례 때문에 형평성을 맞추려고 여-, 검찰에서 구속영장을 좀 무리하게 청구한 거 아닌가라고 싶은데, 아무튼 저로서는 너무 황당하고 우리 뒤에 계신 예, 동해일출 티비 애청자분들도 기가 막히게 놀라실 것 같은데, 토요일, 일요일 날 계속 남대문 경찰서 앞에서 에, 노숙하시면서 이 김창호 목자님이 석방되기만을 그렇게 애타게 기다리셨는데, 안타깝게도 오늘 아침에 구속영장이 청구되는 바람에 지금 세 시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제가 재판에 가서, 어, 억울한 사연들을 잘 변론을 하고 이 구속영장 청구가 얼마나 부당한지, 에, 법정에서, 에, 변론을 잘 하겠습니다. 에, 좀 이따가 재판 끝나고 나서 다시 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. 어, 혹시 우리 저 동해일출 티비에서 오신 분들 중에 말씀하실 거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.
내가 하라고? 네. 안녕하세요. 김재비입니다. 어, 요번에 이 사건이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판단이 되면 수긍을 하는데 이거는 전혀
아니, 촬영한 게 아니라니까요.
뭔데? 뭐 하시는 거예요?
변호사입니다.
네, 근데 뭐 하시는 거예요?
잠깐 이야기하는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끝나고 끝나고 나서 합시다. 음. 자, 자세한 내용들은 끝나고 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형사 다 촬영이 아닙니다.